자, 이게 호풍미 고구마, 호풍미 고구마. 아, 정말 맛있어요. 예, 예, 한 번을 먹어봐야 돼, 한 번은. 한 번은. 자, 어느 정도 맛있냐면, 음, 어느 정도 맛있냐면요.
이게 이게 저 콩을 사십, 삼십 킬로짜리를 넣으니까 삼십,
어, 어느 정도 맛있냐면, 자, 어느 정도 맛있냐면, 둘이 먹다 하나 죽어도 몰라요. 자, 읽어볼게요. 자, 죽기 전에, 죽기 전에, 아, 죽기 전에 단 한 번, 죽기 전에 단 한 번 꼭 먹어봐야 할, 자, 당진 해나루 황토고구마예요, 이게. 자, 죽기 전에 딱 한 번은 먹어봐야 돼요. 이게 호풍미 고구마입니다. 이게 호풍미 고구마.